안녕하세요. 우드러버 701입니다. 오늘은 난방 설비보호제 투입 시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아파트에서 시설관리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내용을 같은 업무를 하시는 분들과 정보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업로드하는 것이므로 일반인 분들은 시청을 중지하셔도 좋습니다. 난방배관에 투입되는 설비 보호제는 예방약품으로 초기에 난방배관 관리를 잘 해야 하고요. 문제가 발생한 후에 설비 보호제를 투입하면 이미 발생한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더 이상 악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만 하게 됩니다. 설비 보호제를 투입하는 시기는 반드시 3 내지 5월 난방 가동 중에 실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난방용 설비 보호제는 난방을 중지했을 때 최대의 효과를 발생하게 되므로 난방을 중지하기 전인 3 내지 5월에 반드시 약품을 투입하여 난방배관 내의 농도를 일정하게 해놓아야 난방을 중지했을 때 난방 관련 설비들이 제대로 보호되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만약 6 내지 9월경 판형 열 교환기 세척 후 설비 보호제를 투입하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열 교환기 세척 후 난방 가동을 하지 않을 때 약품을 투입하면 난방수 순환이 안되기 때문에 약품 투입 후 근처에 설비 보호제가 머물러 있게 되어 난방배관 내의 농도가 균일하지 않게 되므로 좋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난방 가동 중에 약품을 투입해야 하고 난방을 중지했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난방을 중지하기 전인 3에서 5월에 약품을 투입하여 난방배관 내의 농도를 일정하게 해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이후 난방을 중지했을 때 난방 관련 설비들이 보호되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그리고 비교적 부식이 적은 동관이나 스텐관으로 난방배관이 시공되어 있는 경우에도 난방은 밀폐된 순환수이기 때문에 스케일에 의한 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설비 보호제는 반드시 투입되어야 합니다. 또한 LH에서 지은 아파트는 난방 배관을 동관으로 시공한 경우가 많은데, 난방 배관이 동관으로 시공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질산이나 동부식 방지제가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약품 투입 장치에 의해 약품을 투입할 때 약품을 투입하는 가느다란 호스에 에어가 차서 약품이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중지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약품 투입장치의 전원 플러그를 뽑은 후 약품 탱크와 호스 연결부의 너트를 손으로 풀어 에어를 제거하고 호스를 다시 물탱크에 연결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약품 탱크와 호스 연결부의 너트를 푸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약품 투입장치 전원을 다시 연결하면 정상적으로 약품이 투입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약품 투입을 모두 마치고 그대로 방치하면 나중에 약품 투입용 호스가 막히게 되므로 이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약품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탱크 바닥에 약 10cm 정도 남았을 즈음에 설비 보호제가 담겨 있었던 파란 통으로 약 한 통 정도 분량의 급탕용 온수를 탱크에 부은 후 약품 투입 장치를 계속 가동시킵니다. 그러면 호스에 묻어있던 약품이 온수에 의해 씻겨 나가면서 가느다란 호스가 막히는 것을 예방하게 됩니다. 탱크에 온수를 부을 때는 약품 투입 장치를 정지시킨 상태에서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